결국 솔라나 현물 이티에프도 시간 문제가 될 수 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비트캐쳐입니다. 모든 투자자들이 기대했던 트럼프와 바이든의 첫 티비 토론이 진행됐는데 티비 토론 이후에서 가상자산 대통령이 되겠다라고 한 트럼프의 당선 확률이 무려 육십사 퍼센트로 급등했다. 그러면서 바이든 대통령의 당선 확률은 이십이 퍼센트로 크게 낮아져서 거진 세 배 수준으로 이런 식으로 여론이 확 극명하게 갈렸는데 그 원인 같은 경우에 어쨌든 조금 아쉬웠던 부분은 크립토 관련 얘기는 이번 토론에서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아마 다음 토론에서 크립토 관련 사안들은 조금 토론이 진행될 것으로 보이는데 트럼프 쪽으로 쏠린 이유, 바이든이 트럼프에 비해서 너무나 나약하고 노쇠한 모습을 보여줬다. 눈빛부터 목소리까지 힘이 없는, 확실히 나이가 많이 먹어가지고 에너지가 완전히 고갈된 그런 모습을 보여줬지만 반면 트럼프는 굉장히 자신감 넘치고 강한 그런 트럼프 특유의 리더십을 보여주면서 굉장히 많은 여론이 트럼프 쪽으로 지금 쏠리게 됐습니다. 어쨌든 정치적인 부분을 배제하더라도 크립토 시장의 번영과 확장을 위해서는 트럼프 공화당이 되는 것이 조금 더 유리한데 지금 그런 흐름으로 잘 가고 있다라는 거 괜찮은 소식이라고 보이고, 또 다른 여론조사 업체에는 무려 지금 세 배보다 훨씬 더 넘는 정말 압도적인 차이로 트럼프 오십팔 퍼센트, 바이든 십칠 퍼센트 정도로 굉장히 크게 격차가 벌어지고 있다. 그렇다면 현 정부인 바이든은 이제 십일월 대선을 해봐야 오 개월도 채 남겨두지 않고 있는데 여기서 승부를 봐야 됩니다. 지금까지 중립적이면서 약간 회의적인 태도의 가상자산 시장을 바라보는 스탠스를 보였지만 지금 이런 식으로 밀려버리면 본심을 숨기고라도 암호화폐 시장에 친화적인 움직임 가져가서 크립토 유권자들 마음 지금 빠르게 돌려야 된다. 그러면서 코인베이스 글로벌 어드바이저가 이번에 바이든 대통령 재선 캠페인에 합류했다. 이것을 지금 합류시킨 이유 뭐겠습니까? 바이든도 지금 발등에 불이 떨어졌기 때문에 기존에 지조 지키면서 크립토 시장이 중립적인 모습 보여줬지만 이제 완전히 친화적인 스탠스로 돌아서야 된다는 거 아마 이번 토론 이후에 더욱더 민주당 측이 적극적으로 느꼈을 겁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공화당, 민주당 뭐 이렇게 가릴 것 없이 미국 정치인들의 대부분이 지금 가상자산을 강력하게 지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초당적인 양당의 모든 지원 움직임이 나오고 있고 미국 정치인 중에 삼백십 명이 가상자산을 강력하게 지지하겠다라고 하면서 반대하는 정치인은 사십일 명에 불과한다. 그리고 미국 정부 내 초당적인 가상자산 지지 움직임이 늘어나고 있고 특히 가상자산 지지가 우세한 공화당 트럼프 쪽이 상하원의 다수당을 차지할 경우 친가상자산 법안 통과도 매우 수월해질 거다. 이러면서 시장에 나온 소식이 뭡니까? 반에크가 솔라나 현물 이티에프를 신청했다. 제가 얼마 전부터 이더리움 다음 현물 이티에프는 솔라나가 될 가능성이 매우 매우 크고 솔라나는 지금 미국 정부와 월가의 대형 플레이어들이 밀어주는 미국발 레이어 원이라고 여러 번 강조를 드렸는데 벌써 그런 움직임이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물론 에스 원 신청서를 제출했다고 뭐 바로 승인되고 출시가 되는 건 아니겠지만 이런 작은 물결이 시작됐다는 거, 새로운 이제 내러티브가 시작될 수 있는, 결국 솔라나 현물 이티에프도 시간 문제가 될 수 있다.
그리고 현재 블룸버그 이티에프 애널리스트인 제임스 세이파르트 같은 경우도 미국에서 첫 번째 솔라나 이티에프가 출시되면 다른 발행사들도 곧바로 뒤따를 것이 아마 흥미롭다. 초기 생각으로는 백악관과 에스이씨의 새로운 행정부가 들어설 경우 지금 뭡니까? 공화당이 굉장히 유리한 흐름으로 가고 있고 만약에 트럼프 정부가 들어온다라고 하면은 이천이십오 년 내년에 이제 정권이 바뀔 때 솔라나나 다른 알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될 가능성이 또 크다라고 굉장히 친화적인 발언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 누가 들어와야 됩니까? 바로 블랙록이 본격적으로 솔라나 이티에프를 신청해야 제가 봤을 때는 솔라나도 현물 이티에프로 승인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진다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블랙록은 어떤 기관과 연관성이 크냐? 유에스디씨 발행사 서클의 주인이 블랙록인데 서클의 스테이블 코인 유에스디씨가 어떤 블록체인 네트워크에서 가장 많이 활성화되고 있습니까? 바로 솔라나 네트워크. 간접적으로 지금 블랙록도 솔라나 배후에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체크할 수 있고, 대형 마켓 메이커 업체인 지에스알 같은 경우에 솔라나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되면 팔 점 구 배의 상승을 보여줄 수 있다라고 하면서 가장 보수적으로 bearish하게 볼 때 출시가 된다라고 하면 일 점 사 배 정도 상승할 수 있고 평균 삼 점 사 배, 그리고 만약에 정말 블루 스카이 굉장히 큰 유입세가 들어온다라고 하면 무려 거의 아홉 배 정도의 가치가 상승할 수 있다라는 발언까지 해준 만큼 미국 플레이어들이 솔라나의 친화적인 움직임을 가져가고 있고 좋은 흐름으로 가고 있는지 우리가 수면 아래에서 힌트를 엿볼 수 있는 대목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거기다가 추가적으로 코인베이스 씨이오 브라이언 암스트롱은 지난해 전세계 지디피의 일 퍼센트에 해당하는 금액을 처리한 스트라이프 대형 결제 기업과 파트너십을 체결했다. 근데 여기서 핵심적인 거 뭡니까? 베이스와 유에스디씨로 국경 간 결제를 활성화하려고 하는 모습. 제가 항상 말씀드렸던 거, 블랙록이 서클 배후에 있고 서클과 코인베이스는 한 몸이다. 그래서 이 미국 그리고 전세계 최대 자산운용사 미국 일 위 거래소인 코인베이스 그리고 미국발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인 서클, 이 핵심 축들이 어떤 거에 집중을 하고 있는지 그리고 유에스디씨와 어떤 네트워크가 가장 밀접한 연관이 있는지를 보시면 여러분들이 향후에 어떤 네트워크 어떤 코인들에 집중해야 될지 어느 정도 큰 방향성이 쓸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최근에 잠잠했던 블랙록도 다시 약세 흐름, 크립토 시장 분위기가 조금 침체되어 가는 것 같으니까 또다시 블랙록의 active 이티에프 책임자 제이 제이콥스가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광고를 내면서 비트코인은 초기 시장으로 금시장에 지금 분의 일 규모에 불과하다. 아직 초기 시장이다. 여기저기서 뭐 시즌 종료다, 시즌 끝났다, 비트코인 폭락한다 이런 얘기 나오니까 지금 딱 큰형님 블랙록이 나서줘서 아직도 우리 비트코인에 bullish해 하면서 여기다가 추가적으로 어떤 서류를 제출했습니까? 블랙록이 최근 SEC 제출해 Global Allocation Fund에 본인들이 출시한 자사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사만 삼천 주를 매입했다. 본인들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판매하고 또 본인들이 출시한 이티에프 매수해가지고 본인들 펀드 포트폴리오에 포함시킨다. 제가 말씀드렸던 거, 이런 움직임, 블랙록이 가지고 있는 펀드만 해도 수천 개가 넘는데 거기에 만약에 비트코인 그리고 앞으로 이제 조만간 출시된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까지 조금만 비중 일 퍼센트나 삼 퍼센트만 배분해주고 allocation 해준다라고 하면 얼마나 큰 수요가 들어올지. 그러니까 단순히 표면적으로 보이는 게 아니라 수면 아래에서 어떤 움직임들이 흘러가는지 보면 시즌이 종료가 될지 사이클이 계속 더 진행되고 확장될지 더 명확한 투자의 코어가 생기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제가 가장 중요하게 말씀드렸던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유입량이 지금 미약하지만 삼 일 연속 유입되면서 확실히 유월달 중순과는 지금 확연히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어쨌든 지금 여러 가지 글로벌적인 매크로적인 불확실성과 그리고 크립토 내부적인 잔잔바리 악재들 때문에 투심이 위축되어 있긴 하지만 그 위축세도 이제 어느 정도 끝나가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장이 피벗할 수 있는 트리거는 뭡니까? 지금 칠월 출시로 예정되어 있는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 이것이 어떻게 보면 피벗하는 터닝 포인트의 그 트리거를 만들어 줄 것이라고 생각되는데, 이십일 쉐어스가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에 대해서 에이 이십 비 이 서류 같은 건 뭡니까? 상장 직전에 이티에프 주식을 등록하는 그 서류까지 이제 에스이씨에 제출하면서 이제 정말 칠월 초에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가 출시될 것이라는 암시를 해주고 있다. 이에 따라서 이십일 쉐어스 같은 경우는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가 출시되기도 전에 본인들 트위터에 이더리움을 적극적으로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탈중앙화된 거버넌스의 미래를 형성하는 육천만 개 이상의 smart contract의 복잡한 구조와 함께 이더리움 세계에 빠져보세요. 이더리움 생태계의 기둥인 이유를 알아봅시다 라고 하면서 추가적으로 이더리움의 핵심인 liquid staking과 이더리움 지분증명 네트워크로의 전환을 어떻게 혁신하고 있는지, 이런 이더리움 관련 liquid staking, restaking까지 언급하면서 적극적으로 벌써부터 출시 전부터 홍보를 열심히 해주고 있다. 그리고 그레이스케일 같은 경우도 올해는 비트코인보다 이더리움 생태계에 집중해야 된다 하면서 이더리움 생태계가 올해 삼 분기에 주목받을 것이고 현물 이티에프 승인 가능성 매우 높아졌다. 그러니까 비트코인 물론 지금까지 드라이브 해주면서 크게 달려줬으니까 하반기부터는 이제 둘째 형님 이더리움이 달려줄 때라는 것을 지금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보면 본질적인 이더리움의 펀더멘탈이라고 볼 수 있는 이더리움 staking 누적 예치량 같은 경우는 이더리움 가격이 지금 지지부진하고 굉장히 장기간 사월부터 횡보하고 박스권에서 움직이고 있지만 staking 물량은 계속 쌓여나간다. 그 얘기는 뭐냐? 계속해서 이더리움에 대한 수요가 들어오고 그 수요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더리움을 staking 예치까지 해가지고 하방 경직성을 강화시키면서 펀더멘탈이 강화되고 있다라는 거. 이런 에너지들이 응축된다라고 하면 지금 이 횡보장을 끝나고 새로운 추세가 나오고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까지 출시돼서 기관들의 유입이 들어온다라고 하면 충분히 우리가 이더리움도 기대해 볼 수 있다. 그리고 어쨌든 간에 이제 하락장을 완전히 끝내려면 영세한 채굴자들이 완전히 항복하고 대형 채굴자들한테 흡수가 되는 이 흐름이 완료가 되어야 본격적으로 이제 상승 사이클이 올 거라고 말씀드렸는데, 아니나 다를까 미국의 초대형 채굴 기업인 클린스파크가 또다시 새로운 채굴 기업들을 계속적으로 인수하면서 삼키고 있습니다. 클린스파크뿐만 아니라 최근 라이어 플랫폼 같은 경우도 비트팜스를 인수하겠다. 그리고 일 위 채굴 기업인 마라톤 디지털도 여러 채굴 기업을 인수합병하고 있고, 코어 사이언티픽 같은 경우도 clouding 컴퓨팅 회사에 인수되는 이런 흐름을 가져가고 있는데 결국에 뭡니까? 채굴자들의 항복이 끝나고 나면 본격적으로 상승장이 시작될 수 있는 그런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 그리고 실제로 채굴자들의 매도 압력이 최근 굉장히 강하게 들어오면서 시장에 하방 압력을 조장했는데 지금 매도 압력이 완전히 줄어들었다. 과거에도 채굴자들의 매도 압력이 줄어든 이후에 가격이 상승했고 매도 압력이 줄어든 이후에 얼마 안 가서 가격이 상승했던 것을 봤을 때 지금 자리 채굴자들의 매도가 거의 다 끝났고 이제 항복이 끝나가는 시점, 그렇다라고 하면 과거 패턴과 같이 조만간 머지않아 또다시 새로운 파동을 그려줄 수 있는 자리라는 것을 시사하고 있다. 그리고 유명 크립토 분석가인 마이클 반데포페 같은 경우에도 알트코인 시장에 굉장히 큰 유혈 사태가 있었다. 하지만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가 곧 출시가 될 거고 이를 통해 많은 이더리움 생태계 토큰과 alt 시장이 회복이 될 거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여러분들이 명심하셔야 되는 거, 이더리움이 살아난다라고 하면 alt의 왕이 살아나는 흐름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그 이후에 낙수 효과로 알트코인들이 수혜를 받을 수 있다. 하지만 항상 여러분들이 명심하셔야 되는 거, 이더리움 상승한다고 모든 자발트 싸구려 alt가 올라가는 게 아니라 분명히 선택적으로 펀더멘탈이 있고 정말 실체가 있는 alt들만 이번에는 이더 반등이 나올 때 같이 덩달아서 상승을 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항상 alt 접근하실 때는 아무거나 접근하실 게 아니라 진짜 본질이 있고 실체가 있고 중장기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프로젝트인지 옥석을 잘 가리고 접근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다. 에스이씨의 권력과 힘은 점점 쭉쭉 빠지고 있습니다. 미국 대법원이 이번에 에스이씨가 민사증권 사기 사건 재판하는데 더 이상 사내 판사, SEC 내부 판사 이용할 수 없다라고 판결하면서 주요 집행도구 하나를 박탈시켰다. 계속해서 점점 이빨 빠진 호랑이가 되어가고 지금 여론의 분위기를 봤을 때 민주당이 이번 대선에서 패배한다라고 하면 완전히 에스이씨는 파워를 잃을 가능성이 크다. 그리고 에스이씨가 크립토의 친화적인 정권으로 바뀐다라고 하면 훨씬 더 지금보다 이런 무분별한 규제보다는 투자자를 잘 보호하면서 이 블록체인 시장과 크립토 시장 혁신을 확장시킬 수 있는 정권이 들어선다면 충분히 중장기적으로 크립토 시장도 더 좋은 움직임을 보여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영국 금융감독청 에프씨에이 같은 경우는 천 명의 암호화폐 직원과 함께 운영 backlog를 해결한다. 이 얘기가 뭐냐? 점점 더 많은 암호화폐 회사 등록을 승인하고 암호화폐 역량 직원을 백 명으로 늘림으로써 운영 적재를 해소하고 있다. 그러니까 더욱더 크립토 시장 적극적으로 추진하고 채택하고 혁신 개발하면서 더 많은 인원 늘려가지고 적극적으로 지원하겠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이런 지원 덕분에 암호화폐 회사가 규제기관에 등록하는 비율이 급증하고 있다. 유럽의 핵심 금융 허브인 영국 금융감독청까지 친화적인 움직임으로 가고 있다라는 거. 이제는 기관 채택에서 국가적인 채택으로 진화를 하고 있다. 그리고 작은 남태평양의 섬나라인 바누아투 같은 경우는 오랫동안 기다려온 암호화폐 법안을 구월 달에 통과시키면서 이런 약소국들, 신흥국들이 크립토를 채택하는 흐름들이 가속화가 되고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볼리비아 같은 경우도 비트코인 및 암호화폐 결제 금지를 해제해서 금융기관의 암호화폐 결제가 공식적으로 이제 합법으로 들어서는 모습. 여러분들 지금 느낌이 오실 겁니다. 최근 엘살바도르를 필두로 아르헨티나부터 이런 약속들이 점점 가상자산을 채택하는 이유, 왜냐하면 자국의 통화 시스템 그리고 통화 가치가 완전히 박살나버리고 인플레이션으로 굉장히 힘든 삶을 살아가고 있는 이런 신흥국들은 어떻게 보면 비트코인이 정말 대안이 될 수 있고 화폐 가치 하락, 인플레이션을 헤지하는 그런 자산이 비트코인이기 때문에 이것을 채택하는 흐름 앞으로 더욱더 가속화될 것이고 점점 더 탈달러화 된다라고 하면 비트코인은 중장기적으로 웃어줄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지금 글로벌적인 분위기가 형성이 되고 있는 것을 느끼셔야 된다. 그리고 크립토 시장의 겉으로는 비관적이고 뒤에서 호박씨를 까는 제이피 모건까지 마운트곡스 채권 물량 때문에 다음 달에 조금 매도 압력이 있을 수는 있다. 하지만 그 이후에 팔월부터는 강세장을 생각한다. 제이피 모건까지 이제 와서 칠월 달에 마운트곡스 물량만 잘 해결된다라고 하면 다시 강세 흐름으로 하반기에 들어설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해준다라는 건 분명히 중장기적으로는 기관 투자자들과 자본 세력들은 크립토 시장 중장기적인 방향성 아직도 살아있다라는 것을 시사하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삼 대 신용평가사인 에스앤피 글로벌까지 금융시장 효용성을 위한 자산 토큰화 알더블유에이 시장에 참여하기 위해서 엠에이 싱가포르 통화적 프로젝트 가디언에 합류했다. 그래서 토큰화된 자산을 이용한 채권 및 외환거래 선구적인 예금 토큰이 포함된다. 근데 이 프로젝트 가디언에 또 누가 메인 플레이어입니까? 제이피 모건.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 이런 대형 레거시 플레이어들이 왜 크립토 시장에 진입하려고 하고 토큰화 시장 그리고 블록체인 시장에 진입하려고 하냐? 가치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 기술이 굉장히 중요한 혁신 기술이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 계속 너도나도 뛰어들고 들어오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시장은 아직 초기에 불과하고 아직 시즌 종료되고 오 케이 가고 십 케이 가기에는 지금 너무나 많은 대형 고래들, 거인들이 수면 아래에서 엄청난 시나리오를 짜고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은 인지를 잘 하셔야 된다. 그리고 오늘은 가장 중요한 향후 금리 결정과 통화정책의 방향성을 확실하게 일단락 시켜줄 수 있는 파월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물가지표 근원 피씨이 와이오와이가 오늘 아홉 시 반에 발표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전 수치 대비해서 컨센서스 같은 경우에는 영 점 이 퍼센트 하락한 이 점 육 퍼센트로 나와 있고, 지금 예측치에 부합하거나 만약에 깜짝으로 예측치를 하회해주면서 근원 피씨이가 잘 잡히고 있다라는 거 보여준다라고 하면 분명히 지금 위축되어 있던 크립토 시장이 또다시 낙관 심리가 자극되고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으로 인해서 미증시와 크립토 시장으로 큰 유동성이 들어올 수 있는 그런 것을 자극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근원 피씨이 결과 여러분들이 꼭 잘 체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몇 가지 on-chain 데이터를 체크해보면 요즘 시장 분위기, 대형 소셜미디어의 강세콜이 사월달 이후로 굉장히 크게 약화가 됐다. 그 얘기는 뭐냐? 모두가 지금 다 강세장을 보는 게 아니라 다 비관 심리, 약세 심리가 매우 매우 커졌다라는 거. 그 얘기는 뭐냐? 지금 오히려 약세 심리가 많이 커지고 무감심이 커졌을 때 그때가 어떻게 보면 지나고 나면 굉장히 좋은 기회였다는 거. 지금도 어쨌든 우리가 지금 당장에는 힘들고 비트코인이 당장 to the moon하고 상승하지 않다 보니까 많이 지치고 힘들 수 있지만 누군가에게는 기회가 될 수 있다라는 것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맥스 같은 경우에는 bull market band에 지금 지지를 받는 자리에 와 있다. 그래서 우리가 십오 케이부터 지금까지 올라올 때 이 bull market band가 굉장히 강한 지지 역할을 했는데 아마 지금 이 자리를 만약에 잘 지켜준다라고 하면 과거의 패턴과 동일하게 지금 눌림목 구간을 지나서 또 다른 새로운 파동을 만들어 줄 수 있다라는 것을 얘기해주고 있다. 그리고 정말 더욱더 거시적이고 장기적인 패턴을 봤을 때 언제나 반감기 이후에 단기적으로 이런 식으로 흔들기, 개미털기 흐름, 그리고 채굴자들이 항복하는 시기가 있었는데 지금도 우리가 이 구간에 위치를 하고 있고 이 구간을 만약에 잘 버티기만 하면은 또다시 새로운 bull run이 시작될 거다. 그래서 첫 번째 반감기 사이클 이후에는 만 이천 퍼센트, 두 번째 반감기 사이클에는 사천 퍼센트, 세 번째 반감기 사이클에는 칠백 퍼센트 상승했다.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 점점 상승폭은 줄어든다는 건데 지난 사이클 때 칠백 퍼센트 상승했으면 이번에 반의 반, 최소 점 오 배 정도는 지금보다 더 크게 상승할 거라고 예측을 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기대하는 백 케이 이상으로는 충분히 갈 수 있고 어떻게 보면 지금까지 상승한 거를 배제하더라도 앞으로 두 배 이상 먹을 수 있는 사이클 관점에서 아직도 후반전이 남아있다라는 것을 큰 사이클 관점으로 볼 때 시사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뒤에는 지금 전 세계 글로벌 자본 세력들, 자본시장의 최상위 포식자들이 여러 가지 지금 판을 짜놓고 계획들을 세워놓고 그것을 이제 이행하려고 큰 항해를 시작했기 때문에 우리는 그냥 그 거인들 어깨 위에 올라타서 이 힘든 시기만 잘 버텨나가면 그들이 원하는 방향대로 시장을 견인해 줄 것이기 때문에 너무 크게 걱정하지 말고 차분하게, 이럴 때일수록 더욱더 침착하게 본질을 꿰뚫어 보시면서 시장에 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영상 도움되셨다 하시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더 자세한 투자 전략 궁금하다 하시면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제가 운영하는 텔레그램 정보방 활짝 열어놨으니까 이쪽 정보 잘 참고하셔서 성공적인 투자 계속 이어나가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모두 즐거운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비트캐쳐였습니다.